잘해 성민.
진짜 준비해, 준비해.
너 성민 이름도 모르냐 너네? 같은 나 뭐.
학범 니 가지마. 학범 가지마.
너희랑 다 네 이름 뭔데?
형 제 이름 모르잖아요. 그니깐요.
준은 뭐였는데?
상명 발리지 마.
저 동아 형 이름 몰라요.
재밌냐?
발리지 마. 발리지 마. 발리지 마. 소민아 발리지 마.
이거 몇 번 하는 거야? 이게 마지막이야?
대엽이 이따가 찍으면 되지.
태인이한테 쳐, 태인이한테. 태인이가 2차 뭐야?
태인아, 대엽이 보내라. 대엽이 보내.
키가 큰데 나보다 덩치 큰거 같은데.
응?
저보다 덩치 큰 거 같죠?
어디?
아, 그쵸.
선우야, 선우야 준비해. 준비해. 성태가 슈팅 준비해. 슈팅 준비해. 슈팅 준비해. 슈팅, 슈팅 준비해. 자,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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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발리지 마, 발리지 마. 발리지 마. 송민아. 오케이, 좋아. 송민 좋아. 한 번 더. 송민아 한 번 더. 나이스. 왔다, 왔다. 나이스. 상아 좋아. 상아 좋아. 송민 좋았어. 걸려, 걸려. 하나 걸릴 거야. 하나 걸릴 거야. 가도 돼. 가도 돼. 와야 돼. 상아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Nice nice.
송민 좋았어. 송민아 준비. 준비 빨리.
빨리 선아 빨리 빨리.
해봐, 해봐. 나이스, 좋아. 상원아 수비 준비해. 수비 준비해. 들어와. 상원아 수비 준비해. 수비 준비. 재영아 준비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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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달리지 말고. 그렇지. 송민아 해줘. 송민아 해줘. 상원아. 좋아. 나이스. 우리 거, 우리 거. 상면까지 모자. 상면까지 모자. 얘들아 발 대는 거야. 발 대는 거야. 발 대는 거야. 들어와, 들어와. 와야지. 상원아 출발. 뭐? 와야지.
에이.
살살 해라잉 살살.
학범, 학범, 학범 준비. 학범, 학범, 학범. 후려버려, 후려버려.
에?
송민아 second ball, 송민아 second ball. 상원아 second ball.
참아 참아.
후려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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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려버려.
아 맞아. 부하 니 그럼.
후려, 후려, 후려.
부하 형이 말한 거 있지?
그냥 후려. 나이스. 좋아. 빼지 마. 상명 들어가. 발대. 그냥 발대 들어가. 나오지 마. 발. 좋아. 발. 해줘.
형 안 뛰세요?
축구하자.
상원아 나와, 상원아 나와. 빨리 나와.
저 다다음 주.
부거라 준비해.
예. 오, 뭐야?
야, 저기 저.
교체형 누구 거야?
내 거. 상 수비 집중, 수비 집중, 수비. 해줘, 발리지 마, 발리지 마. 재영아 준비해, 재영아 준비해. 학범아 긴 거, 학범아 긴 거, 긴 거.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봐. 오케이. 해줘, 수비해줘, 수비해줘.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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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오케이, 좋아, 좋아. 해줘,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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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좋아, 좋아, 좋아. 가져야 돼, 가져야 돼. 재영아, 네 거야. 나이스. 상명아.
야, 김학범! 김학범!
마무리, 마무리. 해봐, 해봐, 해봐. 해줘야 돼, 수비. 나이스. 상명아. 나와, 빨리 나와.
야, 죽어라! 죽어라!
야, 쟤 축구하지 마줘라. 쟤 풋살하지 마줘라.
누가 만들었냐?
준수야, 네가 좀 찍어라.
뭐야?
해줘, 끝까지. 오케이, 좋아, 우리 거. 우리 하포마, 빨리, 하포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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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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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부가라, 들어가. 부가라, 나가. 발레면 안 돼. 좋아. 송민아 달라 그래. 송민아 달라 그래. 송민아 잡아야 돼. 오케이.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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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재영아 해줘, 재영아 해줘. 나올 거야, 나올 거야, 하나 나올 거야. 나이스. 하나 더 가. 나이스.
와! 와, 재영이 뭐야? 찌째형, 찌째형.
성태야 준비해. 재영아, 내가 출발, 네가 출발, 네가 출발, 네가 출발, 출발, 출발. 달리지 마, 쫓지 말고 그냥 멈춰, 멈춰, 쫓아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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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동아야, 좀 빌릴 수 없나? 길다, 길다. 한 번만 길다. 송민아, 길게 나와. 덤비지 마, 덤비지 마.
어이.
나이스. 1번, 1번. 학범아, 학범 길게 가, 길게 가. 연기하지 마. 상명아 준비해. 아, 성태가 일로 와.
동기형.
공띠용. 공화띠용.
아, 슈팅 잘하면 들어갈 뻔했는데.
호민아 들어가. 후려버려, 후려버려, 후려버려.
동아형 죽일까?
나이스. 또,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또.
야.
후리라니까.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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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해봐 해봐 재영 해봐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봐.
비벼, 비벼, 발리지 마, 발리지 마. 또 가, 따라가. 오케이, 좋아. 해봐. 나이스, 좋아, 좋아,
나이스.
오케이.
좋아, 좋아.
나이스!
길다, 길다, 부근아, 길다. 재영아 일로 와, 재영 일로 와, 재영 일로 와. 부근아, 골대로 때려, 골대로 때려.
아니 뭐?
상명아 들어가. 부근아 나와. 부근아 나와. 송민아, 송민아 나와.
아 들어가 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성태 빨리 들어가.
누가 말 걸었어? 네? 말 걸었어?
아니요. 해야지.
아, 왼쪽 신발 어디지?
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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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려.
좋았다가 왜 마지막에 저지랄하냐?
응.
야, 해줘.
운동화도 안 된다는데.
재영아 준비, 재영아 달라 그래, 재영. 해, 네 거다, 네 거다.
아.
괜찮아, 괜찮아. 재영아 놔두고 가. 수비해, 수비해. 냅두고 가, 냅두고 가. 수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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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해. 성태 수비, 발리지 마. 해줘, 성태 쫓아가.
겨우 넣었는데.
상원아 준비해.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상원아.
우리 거.
그렇지 그렇지.
상원아.
재영아 준비해. 길다, 길다.
붙어봐 붙어 붙어봐 붙어.
발레면 안 돼. 재영아 해봐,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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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드리블 해봐 드리블 해봐 드리블 해봐 드리블 해봐 드리블 해봐. 그렇지.
야! 나이스, 좋아. 세컨 나오잖아, 세컨 나오잖아, 하나.
괜찮아?
상명아 해줘야 돼.
때려 때려 때려.
해줘. 성태가. 성훈아 준비됐냐?
그렇지 그렇지 상관 나이스.
성태가, 성태가 나와. 성태가 나와. 재영아 들어가. 성태가 들어가. 학범아 때려 넣어. 재영아 때려. 재영아 들어가. 때려, 때려, 때려 넣어. 아니야, 들어가, 들어가. 상훈아 들어가. 수비 준비해, 수비 준비, 수비 준비, 수비 준비. 학범아 한 칸만 쳐줘, 한 칸만, 한 칸 쳐줘, 한 칸 쳐줘, 한 칸 쳐줘.
우리 한 경기 끝나면 바로 끝나는 거야? 30분
원가나 준비해라.
아, 있어. 3, 4위 있어.
아, 3, 4이전 있어?
저 잠깐 골키퍼 하면 교체할게요. 골키퍼 하면 교체할게요. 학범아 좀 기다려봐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풋살도 무승부 나면 승부차기인가?
쟤랑 오빠임 빼고 다 1학년.
끝까지. 상명아 나온다. 상명아, 상명아, 상명아. 나와, 나와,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아, 그냥 실수 많이 할 거면 지금 많이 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제 나중에 대회 나갈 때 실수 안 해야 돼.
거기까지 해야 돼. 재영아, 거기까지 해야 돼.
9대
한 명, 재영아, 니꺼, 재영아, 니꺼. 쫓아가, 쫓아가. 힘써.
거의 축구는
야, 힘써, 힘써.
11명이 안 돼?
상대가 진짜 대놓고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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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해봐, 비비봐. 나이스, 좋아. 송민아, 들어가, 송민아, 들어가. 상원아, 때려, 때려. 좋아, 좋아.
코너킥 바로 골 아니지 않나?
아니, 막을 거야. 골키퍼가 막을 거야. 해줘, 해줘. 재영 해줘. 그거 해줘야 돼. 들어가는 거 해줘야 돼. 거기 아니면 상민아 준비해라.
예?
해줘. 수비, 수비. 스크린 플레이라는 거. 때려, 때려. 좋아, 좋아. 상원아 좋았어. 야, 앞에서 수비해줘야 된다. 치고 들어가는 거 해줘야 돼. 지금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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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해봐, 해봐.
압박해, 압박해!
재영 해줘. 힘 빠지면 안 돼. 나이스. 왔다. 헤이.